미니티비의 미니입니다. 오늘은 엄마랑 같이 달고나 만들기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자, 이렇게 불을 켜주고요. 자, 이렇게 설탕을 녹여줍니다. 이렇게 녹여줍니다. 요- 오늘 영상은 제 얼굴이 살짝 많이 안 나올 건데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
들리지 않겠지?
아이씨. 이런 색깔이 됐어요. 다 된 달고나를 부어줍니다. 자, 아까 식소다 넣은 것도 잊지 마세요.
들리지 말고 찍어야지 이거. 좀 탄 것 같아요.
맛있어?
좀 탄 것 같아요.
좀 탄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. 여기다가 설탕을 묻혀.
여기다 설탕 뿌려.
자, 여기다가 여기다가 설탕을 뿌리는 거래요. 여기 여기다가 아, 여기에다가 뿌려도 괜찮대요.
여기에다가요.
과연
좀 탄 것 같아요.
좀 탔다. 쿠키. <laughs>
뭘 찍을 건가요?
저는 이거를 찍고요. 찍고 한 번 더 찍을게요.
이거 너무 탔다.
한 번 더 해볼게요.
너무 탔어요. 너무 조금 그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.
맞아. 그러면은 하트 모양.
그러면 이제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번 건 너무 타가지고요.
맞아요.
좀 기다려주세요.
One more time.
안녕.
안녕.